역대하 34장 요시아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31년 동안 다스리며 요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이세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아직도 어렸을 때곧 왕위에 있은 지 8년에 그의 조상 다이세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 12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색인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무리가 왕 앞에서 발의 재단들을 헐었으며, 왕이 또그 재단 위에 높이 달린 태양들을 짓고 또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색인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빻아 가루로 만들어 제사하던 자들의 무덤에 뿌리고 제사장들의 뼈를 재단 위에서 불살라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였으며, 또문하세와 에브라임과 시무온과 납달리까지 사면 황폐한 성읍들에도 그렇게 행하여 재단들을 허물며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을 빠 가루를 만들며 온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태양신을 짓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요시아가 왕위에 있은지 열여덟째 해에 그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를 마치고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려 하여. 아살리아의 아들 사방과 시장 마아세아와 서기관 요아스의 아들 요아를 보낸지라 그들이 대제사장 힐기야에게 나아가 전에 하나님의 전에 헌금한 돈을 그에게 주니 이 돈은 문을 지키는 레위 사람들이 문하세와 에브라임과 남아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온유다와 베냐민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서 거둔 것이라 그 돈을 요와의전 공실을 감독하는 자들의 손에 넘기니 그들이 여호와의 전에 있는 일꾼들에게 주어, 그 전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들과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어, 다듬은 돌과 연접하는 나무를 사며, 유다 왕들이 헐어버린 성전들을 위하여 들보를 만들게 하매, 그 사람들이 성실하게 그 일을 하니라. 그의 감독들은 레위 사람들, 곧 무라리 자손 중 아악과 오바 대하여, 그핫 자손들 중 스가리와 무슬람이라. 다그 일을 감독하고 또 악기에 익숙한 레위 사람들이 함께하였으며 그들은 또 목도꾼을 감독하며 모든 공사 담당자를 감독하고 어떤 레위 사람은 석유와 관리와 문지기가 되었더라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힐기야가 석유관 사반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힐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매, 사반이 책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서 복명하여 이르되 왕께서 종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종들이 다 준행하였나이다. 또요호께서 전에서 발견한 돈을 쏟아서 감독자들과 일꾼들에게 주었나이다. 하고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려 이르되 제사장 힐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으며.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왕이 힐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이감과 미가의 아들 압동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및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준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그도다. 하니라 예 히기야와 왕이 보낸 사람들이 여 선지자 홀다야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하스라의 자손 독하세의 아들로서 예복을 관리하는 살롬의 아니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살았더라. 이들이 그에게 이 뜻을 전함해 홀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곳과 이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 앞에서 읽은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양하며 그의 손에 모든 행위로 나의 노여움을 샀습니라 그러므로 나의 노여을 이곳에 쏟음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들은 말을 의논하건대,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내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에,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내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게 너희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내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불러모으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려주고 왕이 자기 처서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윤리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이와 같이 요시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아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